안녕하세요, 게임데이입니다. 지금 금방 저희가 류현진 선수의 쿠어스필드 경기를 보고 왔습니다.
네. 아, 피곤하네. 정신이 없네요.
<laughs> 되게 잘 던질 줄 알았거든요.
경기 내용이 정신이 없어서.
왜냐하면 방어율이 1점대였고 처음에 홈런 아레나도한테 맞고 2루타 또 아레나도한테 맞고, 역시 아레나도는
네. 아레나도의 벽을 넘지 못했죠.
조금 기대한 것보다는 좀 성적이 많이 안 좋아서
5회에 이제 털렸죠. 4이닝 동안 피홈런을 3개나 맞았고요. 게다가 이제 그 중에 한 명은 이제 또 대타로 나온 5푼짜리 선수한테 <laughs> 하나 맞았는데,
처음에 나오자마자 스탯이 나왔는데 4타수 2안타였고 류현진 선수로.
네. 네, 류현진 선수 상대로는 성적이 괜찮았던 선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설마 했는데 초구에 바로.
<laughs>
그래서 아쉬운데 저희가 이제 그래서 현지 반응도 재밌지만 한국 포털 사이트의 반응도 되게 재밌는 글이 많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금 찾아볼까 해요. 류현진 선수가 내려오자마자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한번. 제가 제일 많이 본 거는 슈어저랑 이제 사이영 경쟁이 좀 붙었는데 슈어저가 쿠어스에서 던져야 한다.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슈어저가 콜로라도에서 3패 5.88이에요 방어율이.
진짜 말도 안 되는 플라이볼들이 다 홈런성 타구가 돼버리면서 타자 친화적인 쿠어스 필드에 관련된 댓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또 제가 본 게 최고의 투수가 이리 털리다니 슈어저가 콜로라도를 안 만나서 개꿀이네요. <laughs> 슈어저도 산동네에서 버틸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기 야구장에 문제가 있는디? 라는 댓글들도 있고요.
야구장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쿠어스필드 위치 자체가 덴버라는 이제 고지대에 있는 구장이다 보니까
고지대. 제 생각은 내셔널리그 서부가 사실 샌디에고 투수구장, 샌프란시스코 또 투수구장,
다저스도 투수 구장으로 보통 보죠.
다저스가 선수들이 잘해서 그런 거지 사실 투수구장에 가깝고, 그러면 뭐 타자구장 하나에 애리조나도 타자구장에 치고, 근데 애리조나 요즘 성적이 별로 안 좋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내셔널리그 서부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콜로라도가 워낙 극단적으로 안 좋아서 그렇지.
네. 오히려 그래서 이 콜로라도 쿠어스필드에 대한 충격이 큰 것 같습니다.
맞아요. 다른 리그가 뭐 꿀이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뭐 다 장단점이 있고, 뭐 슈어저도 솔직히 잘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뭐 쿠어스에서는 좀 힘들긴 하지만.
잘하죠.
또 다른 게 제가 찾은 것 중에 콜로라도는 연고지를 못 옮기냐, 쿠어스필드가 너무 심각하고 뜨면 불안하고 레전드들도 단체로 쿠어스에서 무너지는데 왜 옮기지 않느냐. 야구 팬으로 봤을 땐 되게 매력적인 구장이잖아요.
네, 저도 쿠어스필드에 물론 홈으로 가지고 있는 콜로라도 입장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래도 다른 구장과 다른 또 색다른 재미가 있는 구장이기 때문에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구장입니다.
솔직히 저는 재밌을 것 같아요. 홈런 많이 나오고. 그쵸. 저희가 8월에 갑니다.
네, 곧 갑니다.
8월에 갑니다.
그래서 재밌는 구장이고 사실 야구 팬으로 봤을 땐 꼭 있어줬으면 하는 구장 중에 하나예요. 저는 그냥 그런 거예요. 모든 우리 팀 투수든 뭐 상대팀 투수든 간에 그냥 쫄리면서 보는 거예요. <laughs> 그냥 그 재미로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류현진 털려도 방어율 1점대잖아요.
네.
그냥 뭐
오늘 4이닝 7실점 했는데 방어율이 1.83이니까
그러니까 잘할 것 같아요 앞으로 또.
네.
근데 또 쿠어스를 한 번 더 가거나 그걸 또 피하면 보스턴을 만난다고 하네요.
힘들 수도 있는.
그리고 레전드들이 이제 뭐 단체로 쿠어스에서 무너졌다고 아까 얘기를 했는데 모든 레전드들이 그랬던 건 아니에요.
그렇죠. 뭐 항상 잘 던진 경우는 아니지만 애틀란타의 레전드 투수 중 한 명인 톰 글래빈 같은 경우에는 무려 두 차례나 쿠어스필드에서 완봉승을 했는데요.
그렇죠.
95년에 한 번, 97년에 한 번.
류현진 선수가 레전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 해야 레전드가 됩니다.
<laughs> 물론 뭐 모든 명전에 간 투수들이 그런 성적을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아, 그렇죠. 그렇죠. 쿠어스가 무서운 구장이긴 하지만 뭐 류현진 선수 한 번 더 나왔을 때 또 잘 던질 수도 있는 거고.
네. 맞습니다. 또 이제 오늘 경기로 이제 사이영이 완전히 넘어갔다라는 그런 댓글도 많은데 솔직히 이 한 경기로 그런 걸 판단하기에는 이른 것 같고요.
아, 뭘. 그렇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렸고.
네. 솔직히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슈어저 선수도 거의 이제 사이영상 후보로 거론 안 될 만큼 류현진 선수가 압도적으로 치고 나왔기 때문에 아직 이제 시즌이 반 이상 남아있는 것만큼 그렇죠.
맞아. 슈어저가 무섭긴 하죠. 페이스가 워낙 좋은 선수고 그리고 이미 많이 타봤고 그리고 또 뭐 쿠어스에 대한 비난이 엄청 많아요.
네.
<laughs>
참 격한 표현들이 많았죠.
와, 이거는 그래도 순화된 표현이에요. 경기를 볼 필요가 있을 정도의 변수를 가진 경기장이고 뭐 분석이고 흐름이고 무용지물이다. 근데 그 댓글에 덴버 시민에게 미안하지만 폭파시키고 싶다. <laughs> 아, 뭐 이렇게까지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예.
그 1루에 나가서 한참 서 있다가 뭐 그러니까 류현진이 1루에 나가서 주자로 나가서 서 있다가 피더슨이 파울을 많이 치니까 계속 주루 플레이를 하고 뭐 땀을 흘리고 숨을 가쁘고 뭐 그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괜히 기분이 안 좋았는데 결국 털렸다.
누가요?
근데 뭐 이거는 또 내셔널리그 투수의 숙명인 것 같아요. 뭐 타석에 서서 다칠 수도 있고 지명 타자가 들어오면 좋은데 저는 사실 지명 타자가 계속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냥 전통 그대로 갔으면 좋겠는데 이런 투수 보호 차원에서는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뭐 그런 이런 의견은 조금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를 보다가 좀 놀랐어요. 다시 등장한 이름이 있습니다. 네이버 뉴스에 소로카.
네. 네. 잊혀진 이름인 줄 알았는데 다시 등장했어요.
<laughs>
오늘 6과 3분의 1이닝 동안 7피안타 4탈3진 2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되면서 이제 내셔널리그 다승 공동 1위가 됐죠. 현재 스트라스버그, 맥스 프리드, 브랜든 우드러프와 함께 소로카 류현진 선수가 9승으로 지금 다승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 애틀란타 두 명이네요.
네, 지금 애틀란타 그것도 신인급 투수들이 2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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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평균 자책점은 오늘 이제 6이닝 동안 2실점을 하면서 2.07에서 2.13으로 좀 높아졌는데요. 오늘 이제 규정 이닝을 치우면서 류현진 선수에 이어서 이제 메이저리그 전체 평균 자책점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소로카 선수가 다시 등장해서 저희가 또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또 다시 뜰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소로카 기사임에도 불구하고 다 류현진 <laughs> 댓글이에요. 다 류현진 댓글인데,
아무래도 기사 자체에 이제 류현진 이름을 걸고 나온 기사기 때문에
그쵸. 여기서도 뭐 소로카가 쿠어스 가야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소로카와 슈어저 둘 다 쿠어스를 한번 보내야 된다 이런,
보는데 소로카에 대한 악플이 너무 많아요. 제가 고소하고 싶을 정도입니다. <laughs>
굳이 그렇게 욕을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결과가 오늘은 그렇게 좋지 않게 나왔는데 뭐 그렇게 크게 연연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그냥 지금 이 경기 제외하고 나머지 성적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꾸준히 하면은 충분히 사이영상을 탈 가능성이 있고, 이제 다음에 만약 쿠어스에 나오게 되면 그걸 이제 어떻게 하냐, 아레나도를 어떻게 <laughs> 상대하냐,
네. 진짜 아레나도는 네.
걸러야 되나요 진짜로? 뭐 하여튼 어떻게 상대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앞으로 향방이 결정될 것 같고, 이렇게 꼭 털리고 나서 잘 던져서 다시 복구를 하느냐 아니면은 그대로 나락으로 떨어지냐인데 뭐 잘 던지지 않을까 싶어요. 몸이 건강하고 일단. 네, 지금까지 이제 류현진 선수 쿠어스 등판에 대한 한국 팬들의 반응을 봤어요.
네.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올스타전도 이제 해야 되니까 나오겠죠?
네, 맞습니다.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요?
그 올스타전도 잘 준비해서 인생에 한 번 올지도 모르는 기회니까 꼭 잘했으면 좋겠고, 또 이제 앞으로 류현진 선수가 어떻게 될지, 또 엠엘비가 어떻게 될지 또 한번 기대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